자, 오늘도 역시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은 이게 없어요. 밥은 거의 없고, 면 종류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라면이 맞는데 그냥 라면은 좀 그런 것 같고, 지금 최근에 뭐 이것저것 해 먹어서 재료들이 좀 있어요. 마늘, 양파도 좀 써놓은 게 있고, 양배추, 고기. 아, 이거 잠깐만, 이거 되겠다. 이게 이 양배추 샐러드 하려고 사놓은 건데 이 고기랑 같이 해서 하면 될 것 같은데, 이게 고기도 있겠다. 양배추, 양파는 당연히 있을 것이고, 요거는 좀 적고 새 양파를 좀 꺼내는 걸로 해서 고기, 양파, 대파. 대파만 있으면 되는데, 대파. 좋아 좋아. 대파도 얼려놓은 게 있고요. 됐네. 하고 마늘도 한 줌. 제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이걸 꺼내냐면은 딱 나왔네. 이거 저거 하면 돼요. 그 짬뽕라면, 그 백종원 그 짬뽕라면 하면 기가 막히게 됩니다. 한번 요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
사실 내가